안녕하세요, Zacks Farm입니다. 어, 아마 오늘부터 좀 그 퀄리티하고 음성이 조금 틀릴 것 같아요. 어, 핸드폰을 바꿨는데요. 어, 오늘 시범적으로 팔 케이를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잠깐 들은 이유는 어, 앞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파파야 멜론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제가 종묘상에서 산 씨앗이 아니고 저희가 파파야, 메, 어, 파파야 멜론을 수확하고 잘 익은 씨앗을 한번 심어 봤어요. 어, 나나 안 나나. 그때 저번에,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육종하는 방법, 그걸 토대로. 그래서 지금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잘 달리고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도 안 줘요. 비누만 오늘 아침에 약간 줘봤습니다. 이런 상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가 어, 백자 멜론인데, 아, 이거, 이거 백자 멜론, 이것도 파파야 멜론입니다. 근데 희한한 거는 이건 좀 모양이 틀리죠. 이거는 원래 모양이 아니고 아마 제 생각에는 그 파파야 멜론에 다른 꽃가루와 수정돼서 다른 종류의 멜론이 난 것 같아요. 어, 어떤 사람들은 뭐 이제 뭐 개복, 그 개복숭아, 뭐 뭐랄까 개똥참외처럼 이것도 아마 그런 건지 한번 나중에 익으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열리는 게 이제 어, 백자 멜론입니다. 여기 보면 달렸죠. 그리고 요것도 백자 멜론이고, 어떤 걸 보여드리나. 자, 요걸 보시면은, 자, 요거는 딱 백자 멜론 파는 거 색깔이 같습니다. 자, 요거는 뭐 퀄리티도 그렇고, 어, 그냥 여기서 채취한 씨앗을 심었을 때 요런 모양인데, 지금 요거는 좀 이상하죠, 모양이. 이게 뭐 좀 다른 종류의 <laughs> 멜론이 나왔어요. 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육종이라는 게 내가 씨앗을 사가지고 심어가지고 모기장을 두 겹, 세 겹, 그러니까 외부에 어, 병충해라든지 그리고 화분 매개체가 없이 딱 곡, 곡에서 나온 꽃가루만 가지고 수정해서 열매를 맺은 게 주로 이제 우리가 사는 그 종자 씨앗입니다. 종묘는, 아, 육종 그렇게 하고, 혹 가다가 이제 전혀 다른, 지금 보면 <laughs> 제가 심은 멜론이 아니에요. 근데 저것도 한번 보죠. 어떤, 어떤 모양이, 맛이 좋으면은 뭐 또 크기라든지 보면 나쁘지 않죠. 근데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새로운 종자를 이제 만들고 하죠. 어, 그렇고, 지금 감나무는 올해 이렇게 삽목을 내가지고, 아, 접목을 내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컸습니다. 벌써 일 미터 이상 컸죠. 어, 열매는 다 따졌습니다. 이런 걸. 지금 보이는 쭉 가는 게 전부 다 봄에, 어, 접목을 해서 이만큼 컸어요. 어, 내년에는 아마 나무가, 어, 열매가 몇 개씩은 열릴 거라 생각이 됩니다. 뭐 보통 감나무는 이 년 산, 삼 년 산 되면 달리는데 지금 올해 접목했는데도 벌써 달리더라고요. 다 따버렸습니다. 자, 토마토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올해 농사를 지어봤는데 색이 너무 좋은데 제가 비료를 많이 해가지고, 어, 다 갈라졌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버리고, 어, 올해는 그냥 여기 실험 삼아 해봤는데 그 사이에 사실 묘목을 키우고 있는데 그 공간이 아까워서 지금 제가 토마토를 심었거든요. 자, 무화과는, 어, 닥동을 준 이후로, 이후로 엄청 잘 컸어요. 그래서 오늘 좀 닥동기가 떨어진 것 같아서 일주일 만에 또 비료를 약간 했습니다. 아직 닥동기는 남아있죠. 그래서 눈에 크는 게 지금 보입니다. 무화과는 이제 제가 심은 이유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묘목도 만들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팜마켓 하면은 묘목도 팔지만은 이제 잼을 만들어 볼까 싶어서 했죠. 자, 이거 보면 상당히 꽤 큰 무화과 달렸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제 해보니까 여기가 이제 한국의 부산 날씨하고 뭐 거의 흡사한데, 어, 많이 안 크면 어떡하나 했는데 제가 올해 좀 늦게 식재한 것도 있고, 어, 영양을 많이 주지도 못한 것도 있어요. 뭐 닥동연지는 불과 한 이 주밖에 안 되죠. 저는 그러고 싶어요. 이 닥동이 포도와, 어, 무화과에는 마치 마약같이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와 같다 생각을 합니다. 이걸 딱 주면은 완전히 크는 게 보입니다. 자, 보시면 이런 개수는 떼주죠. 자, 이 쭉 올라가다가 어때요? 갈수록 연두색이 되죠. 이제 불과 지금 한 이 주 만에 거의 삼십 센티미터가 컸습니다. 아주 그냥 잘 크죠. 그래서 한 구월 말까지 큰다 보면은 제법 클 것 같고, 그동안에 영양을 제대로 못 주고 한 거 생각하면은 여기도 여전히, 어, 내년에 키우면은 충분히 한 이 미터까지는 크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여기 특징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조지아만큼 더워요.
그리고 겨울에도 조지아만큼 추운데 사계절이 조금 더 분명하다는 거. 겨울이 충분히 있고, 그런데 하여튼 봄, 여름, 늦은 봄에서 여름 그 사이 짧은 시간에 어, 뭐 작물이 조지아 남부지방보다 더 빨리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속성 재배하는 어, 그런 날씨인 것 같고요. 자, 오늘 요즘 하고 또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처음 멜론을 해보니까 멜론 요렇게 됐을 때 따야 되는데 올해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거의 많이 익었다고 생각해 따보니까 잘 안 익었더라고요. 그리고 놔두니까 그때서부터 익어가긴 하는데 당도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더라고요. 어, 참외도 그렇고 멜론도 그렇고 어, 밭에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익혀야 어, 그리고 소비자가 사가거나 내가 샀을 때 집에서 하루 이틀 놔놨을 때 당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뭐 풀었을 때 따가지고는 나중에 익긴 해도 당도도 많이 안 올라가고 그리고 육질도 되게 소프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뵙고요.